있다고. 왜 위아래가 있으니까. 알았겠냐? 좋아. 오십칠 번 갑니다. 별표 두 개. 통과 의례야. 중얼중얼 뭐라고요? 통과 의례. 네 가지가 있었죠. 관, 혼, 상, 제. 관이 뭐였었나? 관이. 관례인데 관례할 때 관이 뭐라 했냐? 모자야. 관이 뭐라고? 모자. 그러니까 관례를 직역하면 모자 쓰는 예식이야. 모자 쓰는 예식. 그게 뭔데? 성인식이었던 거죠. 조선시대 때 남자들 나이 스무 살 되면 성인식을 하게 되는데 모자를 쓴다. 옛날엔 모자가 뭐야? 갓. 갓을 써야 되잖아. 어. 어릴 때는 머리를 남자도 뒤로 길게 따지요. 네. 길게 땄다가 이 갓을 쓰려면 머리를 올려야 되는 거죠. 그걸 뭘 튼다 그래? 상투를 튼다 그래. 상투를 틀어놔야 이제 갓을 씌울 수가 있는 거라고. 괜찮냐? 나이 스무 살 되면 상투를 틀고요. 어른 됐다는 걸 갖다가 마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겁니다. 그 예식을 관례라고 말하죠. 세 번 모델쇼 한다 그랬죠? 세 번 쇼를 해. 마을 사람들 쫙 모인 데서 그 관례 이제 성인식 신고하는 친구가 들어가서 양반 정장을 입고 나오는 거야. 어른 된 걸 보여주는 거지. 양반 정장이 세 가지가 있었답니다. 그 세 가지 외출 정장의 첫 번째가 왜 드라마 같은 데 보면 흰색으로 된 도포 있잖아. 얇은 줄 입고 여기에. 그리고 갓 쓰잖아. 이게 외출 정장이라고. 외출 정장 입고 한번 샥 도는 거야. 그리고 들어가. 들어가서 옷 갈아입죠. 응. 두 번째는 관복을 입고 나온다고. 관복은 뭐냐면 궁궐 같은 데 들어갈 때 입는 옷 있지 왜. 궁궐 같은 데는 옷이 이렇게 얇은 띠에 도포가 아니라 빨간색이나 파란색이나 이런 색깔로 돼 있는 옷 아니야. 어. 거기다 모자도 갓이 아니죠. 왜 모자 이렇게 그, 어, 이렇게 파, 파리 날개가 아니라 매미 날개야, 매미 날개. 매미 날개인데 매미 날개당 모자 쓰고 그게 이제 관복이라고. 이걸 또 한번 쫙 쇼를 하는 거야. 그리고 평상 정, 정장이 있다고. 평상 정장은 왜 그런 장면은 더러 못 봤을지 모르겠는데 서당 그림 같은 거 보면 훈장님이 모자를 썼는데 갓이 아니라 길게 좀 올라간 모자 있지. 그런 모자 쓴 정장을 입는다고. 그래가지고 평상정장, 외출정장, 관복. 그 정장을 입고 어른 됐다는 걸 보여주는 쇼를 하는 거야. 이때 모자를 쓰고 나기 때문에 무슨 예라 그래? 관례라고 불렀다고. 세 번 쇼를 하니까 삼례 또는 삼가례라고 불렀었는데 무슨 식을 말한다? 성인식. 쌍놈들은 안 했단다. 양반들 하는 거야. 여자들은 모자를 안 쓰지요. 여자들은 성인 되면 뭐래? 비녀를 꽂아요. 비녀 꽂는 걸 계례라 그러는데, 계, 여의야. 계례라 그러는데 계례나 관례는 무슨 식을 말한다? 성인식 말한다. 세 번 쇼했다. 괜찮냐? 관담에 뭐야?
혼, 혼례식 말하는 거죠? 세 번 맹세한다 그랬습니다. 몇 번 맹세한다고? 세 번. 그걸 삼서라 그래. 맹세를 서약한다. 그런 말 들어봤냐? 그 서, 서도 맹세라는 뜻인 거야. 삼서. 몇 번 맹세? 세 번 맹세. 누구한테 맹세하는데? 하늘과 땅에 맹세하는 거지. 그걸 서천지라 그래. 하늘과 땅에 내가 저 사람하고 평생 함께 살겠습니다. 이렇게 맹세하는 거지. 두 번째 누구한테 맹세? 부모님한테 맹세하는 거야. 부모님한테 내가 저 사람을 남편으로, 내가 저 사람을 아내로 평생 살겠습니다. 괜찮냐? 세 번째 누구한테 맹세? 서로에게 맹세하지. 배우자에게 맹세하는 건 삼, 서, 중얼중얼. 너희 메모리 못 믿겠으면 쓰라고 지금. 관례. 내가 꼭 써줘야 되냐? 관례. 참 미치겠다. 내가 늘 말하지만 니네 이제 곧 대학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곧 가지 않냐? 내가 몇 번 얘기했는데 대학 가면 대학 교수가 판서할까 안 할까? 어떤 미친 대학 교수가 판서라고 앉아있겠냐? 판서하는 대학 교수 없다고. 칠판은 있어야. 그럼 칠판에다 뭐 돼? 찍찍 아무 때나 써. 판서는 없어. 지가 하고 싶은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냥 조금 쓰고 이러는 거야. 노트는 누가 하는 거야? 니네가 하는 거야. 노트는 내 메모리를 보충해주고 보완해주는 거라고. 누구나 메모리 한계가 있으니까. 듣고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듣고 이해도 메모리 한계가 있잖아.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뭐 하는 거야? 노트 한다고. 노트는 누가 해? 지가 하는 거라고. 들으면서 지가 필요한 부분도 지가 메모하는 거. 지금부터 연습하라고. 관례. 안 되지 연습이. 삼가례, 삼례라고 부른다. 괜찮냐? 성인식을 말한다. 오케이인가? 혼례, 되나? 몇 번 맹세한다? 삼, 서라 그런다. 오케이인가? 아, 됐냐? 관혼상제, 상례. 상례는 요새는 다른 말로 보통 뭐라 그래? 장례식이라 그러죠? 장례식을 옛날엔 상례식이라고 불렀단다. 괜찮나? 이 장례 지낼 때 쓰는 가마가 있었던 거지. 옛날에는, 요새는 관을 뭐에다 싣고 가? 차에다 싣고 가잖아. 더러 그런 차 보지 않았냐? 운구차라 그러죠? 운구차가 관을 갖다 운반한 차를 말하는 거야. 옛날엔 차로 운반하지 않았겠지. 아, 옛날엔 차가 없었을 거 아니냐. 그럼 관을 어떻게 운반했을까? 가마에다 실어요. 관을 가마 만들어 놓고 가마에다 관을 실는 거야. 그리고 가마 위에다 꽃을 장식해. 그 가마를 뭐라 그랬냐면 상여라 그랬단다. 뭐라고? 상여. 이 꽃 장식한 가마를 꽃상여라고 불렀던 거야.
나는 내가 생각할 때 내가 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인류에 나 같은 세대가 없을 것이다. 인류 역사상 난 정말 특별한 세대라고 생각을 해. 왜 내가 특별한 세대라고 생각을 하냐면 내 꼬맹이 때는 우리 동네 대가족이 많았단다. 대부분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었단다. 그리고 엄마 아빠 손자들이 같이 있었지. 그러다가 대가족이 무너지기 시작했죠. 어, 핵가족 시대에 살죠. 조만간에 이제 우린 모자이크 가족 시대에 살게 되겠죠. 무슨 가족? 혈연적 가족도 있지만 혈연이 아닌 사람들이 가족으로 같이 사는 경우도 생기는 거죠. 어, 그럴 수 있지 않아? 입양하고 살 수도 있고 또 이런 경우도 생기지. 엄마 아빠가 이혼했어. 엄마 아빠가 이혼했는데 엄마가 아빠 엄마하고 되게 가까워. 시어머니하고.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되게 좋아해. 시어머니는 지 아들이 개자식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둘이 이혼했어. 근데 시어머니가 며느리랑 사는 거야. 그런 가족들도 있단다. 그럴 수 있지. 새로운 형태의 가족이 다양하게 등장하는 시대에 사니까 대가족제도 살다가 핵가족에 살다가 다양한 가족 시대에 살지. 난 어릴 때 소꼴 뱉단다. 소꼴 베는 게 뭔지 알아? 모르지. 소한테 밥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소한테 밥을 주려면 풀을 베어야 된다고. 그래갖고 들판에 가서 풀을 베와. 이 풀 베는 걸 꼴 벤다 그래. 뭐를 뱉게? 낫으로 한단다. 난 그래서 지금도 낫질을 잘하는데. 낫에는 외낫이 있고 조선낫이 있단다. 외낫은 보통 풀 벨 때 쓰는 거야. 조선낫은 외낫은 여긴만 날이 있어. 그리고 여긴 나무야. 조선낫은 여기까지가 날이야. 그리고 나무가 요만큼밖에 없어. 이만큼이 날이야. 조선낫은 여길 쓰는 게 아니라 여길 쓰는 거야. 목을 치면 이거로 목 치면 목 날아가는 거지. 보통 나무 꺾을 때 쓰는 거거든. 나무 칠 때. 낫질을 지금도 잘. 꼴 보고 자랐으니까 나는 농촌에서 자랐잖아. 농업사회에서 자랐다고. 내가 중고등학교 들어갈 때는 실업계 고등학교를 뭐라 그랬냐면 공업고등학교라고 불렀어. 공고, 상고. 그러니까 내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산업사회에서 살았던 거지. 내가 대학원 다닐 때부터 컴퓨터 쓰기 시작을 했단다. 정보화실에 사는 거지. 난 정말 인류의 새로, 그러니까 새 시대를 갖다가 동시에 겪고 사는 특별한 세대라는 생각을 하는데, 상여도 마찬가지야. 내 어릴 때 상여가 나갔단다, 마을에서. 마을에서 상여가 나가면 마을에 누가 돌아가시면 마을에 공동 상여가 있어. 이 상여는 개인마다 가질 수가 없으니까 마을 전체 소유야. 그 상여를 모셔놓는 데가 있어. 대개 어디냐면 마을 뒷산에 산자락에 상여집을 만들어놔. 거기다 상여를 모셔놨다가 마을에 누가 돌아가시면 그 상여를 꺼내가지고 쓰는 거야. 우리 어릴 때 요맘때가 되면 더워지잖아.
여름날 밤에 우리가 흔히 했던 놀이들이 있단다. 그 놀이 중에 하나가 밤에 상여집에 가서 표시해놓고 오는 거야. 누가 누가 담력 세나. 그래가지고 상현 대개 어디 있다고? 뒷산 밑에 있어. 그러니까 산 밑에 있어. 그러니까 마을에서 꽤 떨어져 있다고. 달도 없는 밤에 거기 혼자 가야 되는 거야. 제비뽑기가 걸리면 혼자 가가지고 내가 여기 왔다는 걸 표시해놓고 와야 되는 거야. 늘 귀신이 나오지. 늘 귀신. 너희들 귀신 본 적 있나? 난 내가 본 적도 있고 내 사부가 본 적도 있고 내가, 내가 본 거는 귀신이 아닌 것 같아. 하나는 귀신이 아닌지 긴지 잘 모르겠고 하나는 내가 확인했는데 너희만 할 때, 너희보다 더 클 때구나. 대학교 삼 학년 때니까. 전라도에 농, 농촌활동 갔을 때 시골 꼴짝인데 마을 분들하고 우리하고 굉장히 친했어. 이 년째 가니까 내가 그 마을을 잘 알아. 잘 아는 마을이었는데 나는 서울에 일정이 있어갖고 내가 늦게 떠나게 됐어. 다른 친구들 먼저 다 갔고 나 혼자 이제 그 늦게 혼자 출발했어. 구례 곡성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구례 곡성에서 이제 기차를 내렸어. 그러고서 버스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들어가. 버스 타고 한 시간 반 들어가서 내렸어. 내가 시간 계산을 잘 못한 거야. 버스 타고 내리니까 그게 막차였고 내린 버스정에서부터 우리 마을까지는 두 시간을 걸어가야 돼. 산골짜길로 걸어가야 되는 거야. 나 혼자 가야 되는 거야. 내가 이 길을 알긴 하지만 그래도 그 밤에 몇 번 가본 데도 아닌데 혼자 산길을 거의 두 시간을 가야 되는 거야. 근데 버스는 끊겼어. 그러니까 방법이 없잖아. 그냥 혼자 걸어갔어. 여름이었어. 걸어가는데 자꾸 무서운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노래를 불렀어. 더 무서워지는 거 있지. 왜 무서워지는 줄 알아? 메아리가 이렇게 퍼지는 거야. 그러니까 누, 누가 뒤에서 내 노래를 따라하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더 무서워지기 시작해. 이제 조용히 앞만 보고 계속 걸어갔어. 한참을 걸어가서 땀을 삐삐로 한참을 걸어갔는데 꽤 걸었는데 저기서 하얀 사람이 나오는 거야. 굉장히 멀리서 하얀 사람이 나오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깜짝 놀랐어. 그리고 그 사람을 쳐다봤어. 쳐다보면서 계속 걸어갔어. 그 사람이 내 쪽으로 오더라고. 계속 노려보면서 걸어갔어. 이제 막 긴장되기 시작하고 노려보면서 하는데 갑자기 사라진 거야, 그 사람이. 사라졌어. 그래갖고 어, 없어졌나 보다. 그러고 걸어갔어. 조금 갔는데 또 나오는 거야. 근데 아까부터 확실히 내 쪽으로 왔고 내 쪽으로 막 뛰어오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이제 정말 두 번째로 하니까 정말 긴장되더라고. 그래갖고 정말 눈을 부릅뜨고 노려보면서 계속 그쪽으로 걸어갔어. 또 없어졌어.
두 번째 없어지니까, 첫 번째 없어질 땐 별 생각이 없었는데 두 번째 없어지니까 이제 정말 겁이 나기 시작하더라고. 내가 봤던 수많은 영화에 따르면 이제 어디서 나와? 이제 뒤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그지? 모든 영화가 이런 식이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뒤에서 나올 거 아니야. 와, 이제 앞뒤를 계속 보면 걸어가는데 안 나오는 거야. 앞, 그러다가 앞에 딱 나왔어. 또 앞에 왔는데 굉장히 가까이 왔어. 그래가지고 이번에 거기서 내 눈을 안 띄고 계속 노려보면서 걸어갔어. 비석이었어. 동네 마을에 돌로 만든 커다란 비석이었는데 거기 그렇게 써 있었어. 상기하자 육이오 때려잡자 김일성 이렇게 써 있었어. 하얀색에 나서라고. 그 다음날 아침에 자고 나와서 보니까 내가 오는 길이 이렇게 보이잖아. 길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길이 돌면 안 보였다가 이쪽으로 안 보였다가 뭐 이런 식이었던 거야. 무슨 얘기가 여기까지 왔지? 상여, 제례, 상여, 상례할 때 쓰는 말이다. 우리 요새는 장례식이라 그런다. 부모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 죽음을 갖다가 추도하는, 애도하는 그런 식을 말하는 거죠. 세상 떠나셨습니다. 이제 귀신 되셨습니다. 귀신 되셨을 때 이 귀신에 대한 섬김도 하는 거죠. 우린 그걸 뭐라 그래요? 제례, 제사라 그러죠. 괜찮냐? 제례, 보통 조상에 대한 보본의식에서 나온다 그래요. 조상 중얼중얼 무슨 의식? 보본. 한자 말들 나오면 항상 한 글자씩 풀어라. 보, 보답한다 그 말이야. 보가 뭐라고? 보답한다. 보는 뭘까? 근본. 조상이 내 뿌리가 되니까. 되나? 이 내 근본. 조상님이 없으셨다면 오늘 내가 존재할 수 없을 것이다. 조상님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날 내가 있다. 그러니까 조상님이 내 뿌리가 된다. 이 뿌리에 대한 그런 그 본의 의식을 갖다가 보, 본, 중얼중얼. 보본의식이라고 합니다. 관혼상제. 그중에 관례가 문제로 제일 잘 나왔고 작년엔 제례를 물어봤죠. 너희 재수잖아. 이런 제기를 봐보자. 작년 문제도 한번 봐보자. 또 새롭겠구나. 그림은 일정한 연령 되면 남자의 경우에 따았던 머리를 걷어 올려 뭘 써? 두거냐 뭘 써? 갓을 써. 무슨 예다 이거? 관례다. 알았겠냐? 일 번 화살표찍 뭐야? 빨리빨리 가자고. 뭐야? 혼례. 괜찮냐? 이 번 관례. 됐냐? 삼 번 잘 모르겠다. 사 번 자신의 근본이 그렇지. 근본인 조상에 대한 공경. 보, 본. 알아먹었냐 지금? 네. 부모 뜻을 잊지 않게 되는 효의 세상. 부모님이 세상을 떠났을 때 장례, 상례를 설명하는 것 같다. 오십팔 번 갑니다. 기억을 행할 때 갓과 의복. 벌써 가면 빡 오는 거지? 뭘 말하는 것 같다 이거? 관례를 말한다. 괜찮냐? 일 번 잘 모르겠다. 이 번 혼례다. 삼 번 관례다. 사 번 사 번 제례. 괜찮냐? 오 번도 제례를 말하는 것 같다. 오케이인가? 네. 넘어갑니다. 오십구 번 하나 바가지 쪽에서 술을 나눠 마신 뒤에 다시 하나로 만든다. 혼례를 말하는 거죠? 그 밑에 줄 봐봐. 평등하고 보완적 관계 밑줄. 그래서 우리는 수, 평적이라고 불렀었습니다. 괜찮습니까? 부부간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다. 오케이. 보본의식, 기역, 화살표 찍. 제례. 되겠냐? 네. 좋았어. 니은, 삼, 서. 서가 뭐라고? 맹세하는 것이다. 뭘 말하는 거야? 혼례를 말한다. 되겠냐? 성인식이죠, 디귿은. 뭐야, 그러면? 그렇지. 리을이 혼례가 되겠네. 괜찮냐?